자, 단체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QWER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물론 데뷔 쇼케이스를 한 이력이 있긴 하지만 아직 긴장은 여전하죠. 네, 많이 떨리실 겁니다. 우리 개별로 멤버 한 분 한 분씩 또 인사를 드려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QWER의 리더 드럼을 맡고 있는 Q 초단입니다.
아우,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요.
안녕하세요. QWER의 베이스를 맡은 W 마젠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QWER에서 기타를 맡고 있는 이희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QWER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R 시연입니다.
네, 아우, 여전히 상큼상큼 귀염귀염하네요. 그나저나 저희가 뭐 새 앨범에 대한 이야기는 잠시 후에 또 나누기로 할 거고, 우리 초단님께서 좀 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하던데요?
네, 초단입니다. 오늘 일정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들었는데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저희의 데뷔 후 첫 컴백 쇼케이스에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열심히 준비한 무대와 앨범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 끝까지 함께해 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좋습니다. 이렇게 또 왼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께 먼저 우리 QWER의 대표 포즈 가볼까요? 좋아요. 네, 각자 본인을 상징하는 문구를 네, 직접 몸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귀엽게 미소 지으면서 아우, 사랑스럽습니다. 이어서 우리 고민 중독의 시그니처 포즈 혹시 있나요? 고민 중독이니까 아, 고민에 중독되면 이렇게 귀여울 수 있는 건가요? 나도 중독되고 싶다. 너무 사랑스러워. 왼편 함께 바라보시면서 그렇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팬 여러분들, 우리 바이게 여러분들을 향한 하트 포즈 한번 발사해볼까요? 좋습니다. 각자 본인만의 하트, 깨물 하트도 좋고요. 네, 귀여운 스몰 하트도 좋고요. 네, 고양이 하트 오랜만에 또 한번 가볼까요? 귀엽게. 아우, 좋아요. 네. 사랑스럽습니다. 네, 우리 정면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역시 같은 포즈 이어가겠습니다. 우리 QWER의 대표 포즈. 예, 좋습니다. QWER. 각자 예, 본인을 상징하는 문구를 이렇게 예쁘게 네, 좋습니다. 저기 뒤편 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좋습니다. 네, 좋아요. 이어서 우리 타이틀곡 고민 중독의 시그니처 포즈 가봅니다. 고민? 고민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QWER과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네, 좋아요. 자, 그리고 사랑의 하트 포즈도 가봅니다.
네, 좋아요. 다양하게, 예. 머리 위 하트도 괜찮고요. 사랑스럽게, 예, 어우, 아우, 네, 우리 희나님 또 시키는 대로 다 해요. 착해. 고마워요. 네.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역시 같은 포즈 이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QWER의 대표 공식 포즈. 네, 우리, 아우, 귀여워요. Q의 초단, W의 마젠타, E의 희나, R의 우리 시연님입니다. 자, 그리고 고민 중독의 시그니처 포즈. 고민. 너무 고민이 많이 들 땐 고민 중독을 들어봐. 좋습니다. 이어서 하트 포즈 이어갈게요. 하트. 네, 좋습니다. 하트. 자, 저기 뒤편에 계신, 오른쪽 뒤편에 계신 우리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하트. 네, 아까 미처 못했는데요. 왼편에 우리 영상 기자님들 뒤편에 계십니다. 네, 오늘 영상 기자님들이 정말 가득 자리를 메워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하트 포즈. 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단체 촬영 이쯤 마무리해도 괜찮을까요, 기자님들? 되는 Q 포즈. 자, 초단은요, QWER의 드러머이자 밴드 그룹의 리더죠. 자, 좋아요. 정면도 한번 봐주실까요? 네. 좋아요. 정면 멀리도 한번 봐주시고요. 저 뒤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귀여운 Q 포즈 좋습니다. 자, 오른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귀여운 포즈 부탁드립니다. 사실 못하는 게 없습니다. 우리 초단 씨는 예, 육각형 능력치의 소유자로 통하고 있죠. 자, 다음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귀여운 하트 포즈. 네, 귀여워요. 왼편에 계신 기자님, 또 왼쪽 뒤편에 예, 멀리 바라보시면서 우리 영상 기자님들께도 귀여운 포즈. 자, 정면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귀여운 하트 포즈로 또 이번엔 어떤 팬 여러분들을 또, 예, 사로잡을지 기대되네요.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우리 하트 포즈로 오늘 먼 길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감사의 마음을 또 대신 전해봅니다. 네. 아, 고민 중독이니까 고민 중독이 되면 이 정도까지 될 수 있다. 우리 초단님의 포즈, 표정으로 확인할 수 있을까요? 고민이 너무 되는데 도대체 어떤 고민일까요? 왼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 또 이어서 정면으로 살짝 몸을 틀어서 네, 정면 뒤쪽도 멀리 바라보시고, 아, 정면 앞쪽도 한번 볼까요? 예, 살짝 앞쪽. 또 이렇게 살짝 내려보니까 이게 얼짱각도 나오거든요. 네, 좋습니다. 자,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우리 정면 아래쪽도 살짝 하트 포즈 부탁드려볼까요? 네, 죄송합니다. 정면 아래쪽 하트 포즈. 자, 좋습니다. 되셨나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초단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시그니처 포즈로 W의 마젠타입니다. 네. 자, 왼쪽 뒤쪽도 바라봐 주시고요. 예, 뒤편에 계신 영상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예, 눈인사 부탁드리고 또 정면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정면 아래쪽도 먼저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정면 중앙, 정면 위쪽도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마젠타는 QWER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오른쪽. 유쾌한 텐션과 센스와 또 비주얼까지 뭐 매력이 탈출구가 없어요. 예, 우리 마젠타님. 아, 오늘도 너무나 사랑스럽고 귀여운 매력 하나를 안고 오셨네요. 네, 하트 포즈 좋아요. 하트 포즈도 좋습니다. 왼편 뒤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이어서 몸을 살짝 틀어서 정면도 한번 봐주시겠습니다. 아, 사랑스러워요. 네, 아우. 우리 마젠타님의 하트라면 한 트럭도 예, 다 받아낼 자신 있습니다. 정면 아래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우리 아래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 귀여운 하트 포즈. 왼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아, 너무나 기분 좋아집니다. 우리 젠타님의 하트. 네, 우리 왼편 뒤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되셨을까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마젠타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무대 아래에서 키보드를 맡고 있는 우리 희나님입니다. 왼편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왼편부터 본인을 상징하는 이 포즈. 아, 좋습니다. 뭔가 힙해요. 이 포즈. 따라하고 싶어요. 자, 왼쪽 뒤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이어서 몸을 살짝 틀어서 정면으로 또, 예, 좋습니다. 역시 같은 포즈로 본인을 상징하는 E, 아, QWER의 E를 맡고 있는 우리 희나님. 자, 정면 위쪽도 한번 바라보시고요. 네, 이쪽, 정면 아래쪽도 시선을 살짝 옮겨주시고, 자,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귀여운 사랑스러운 미소와 함께 본인을 상징하는 이 포즈. 자, 오른쪽 위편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네. 자, 좋습니다. 귀여운 하트 포즈 한번 가볼까요? 하트. 좋습니다. 네. 아, 사랑스럽습니다. 정말 뭐 인간 하트가 따로 없고요. 하트가 사람으로 태어나면 희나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정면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아우, 좋습니다. 상큼합니다. 자, 위쪽도 한번 바라보시고요. 정면 위쪽. 이어서 정면 아래편도.
네, 아, 좋습니다. 한 분 한 분 이렇게 눈을 맞춰주는 희나님 덕에 우리 기자님들도 너무나 행복하실 것 같은데요. 왼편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왼편 계신 기자님들, 자, 아래부터 중앙 또 위편까지 예, 한 분 한 분 눈을 맞춰주시길 바랍니다. 네, 우리 희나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애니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왼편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역시 본인을 상징하는 R 가볼게요. 자, 왼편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이어서 시선을 살짝 위로 옮겨서 네, 뒤쪽에 계신 우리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좋습니다. 이어서 정면으로 몸을 살짝 틀어주시고요. 네, QWER의 R, 시연입니다. 자, 이어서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한 조각 한 조각 맞춰질 때마다 우리 멤버들이 모일 때마다 정말 너무나 환호성을 질렀는데요. 아, 이렇게 또 다시금 컴백을 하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뿌듯합니다. 아, 사랑스러워. 하트 포즈도 한번 가볼까요? 네, 하트, 네. 역시 뭐 아이돌 경력직에서 우러나오는 이 포즈들 너무나 자연스럽고요. 네, 좋습니다. 우리 시연님. 자, 정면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좋아요. 자, 이어서 정면 위쪽도 봐주시고 몸을 살짝 틀어 오른편에 계신 기자님들을 향해서도 네, 좋습니다. 자, 정면 아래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네, 정면 아래쪽 향해서도 우리 기자님들. 아, 좋습니다. 우리 시연님. 네, 감사합니다. 자, 잠시 후 라이브 기대하겠습니다. 시연님 고맙습니다. 네, 무대 아래에서 잠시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